인수가 주어진 이 차식의 미지수의 값을 구하는 방법입니다. 자, 이건 어떤 의미냐면요. 자, 이 차식의 인수가 주어졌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을 얘기합니다. 가령 어떤 이 차식이 있는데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했을 때 만약에 이것의 인수가 예를 들어서 어, mx 플러스 n이라고 한번 해봅시다. 자, 그러면 뭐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면 이것은 두 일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되었다는 얘기니까 이 뒤에 있는 부분을 내가 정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이 뒤에 있는 것에 네모 x 플러스 뭐 세모꼴 이렇게 정의를 합시다. 그러면 이 m과 네모의 곱은 바로 뭐가 되냐면 이것이 a가 된다는 뜻이고요. 그 다음에 이 n과 세모의 곱은 n과 세모의 곱은 바로 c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하나 지그재그로 곱한 거죠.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한 거. 그러니까 m 곱하기 세모, 세모 m이라고 해볼까요? 세모 m. 그 다음에 가운데 것은 네모 n이 되겠죠. 네모 n. 이것은 바로 누구의 값이 되냐면 b의 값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조합을 통해서 우리가 문제를 다뤄가게 되는데요. 자, 문제를 통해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. 문제 이야기 보도록 할게요. 자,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십이가 이 엑스 플러스 삼으로 나누어 떨어진답니다. 그러면 이건 약수가 된다는 뜻이죠. 그래서 이 엑스 플러스 삼과 누군가의 곱으로 나타내어진다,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일단은 최고차항의 부호가 마이너스 육이란 얘기는요. 요 이하고 앞에 있는 거를 곱해서 마이너스 육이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삼 엑스가 돼야 된다는 뜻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상수항이 마이너스 십이란 뜻은 어, 요 뒤에 있는 플러스 삼과 요 뒤에 붙어야 될 요 상수항의 곱이 바로 마이너스 십이가 돼야 된다는 뜻이에요. 즉, 요 뒤에 붙어야 되는 것은 마이너스 사가 붙어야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죠. 자, 이때 뭐를 구하라고 그랬냐면 a의 값을 구하라 이렇게 묻고 있는 겁니다. a는 일차항의 계수죠. 그래서 이걸 전개했을 때 일차항을 나타내는 거예요. 그러면 일차항은 이렇게 곱한 것과 이렇게 곱한 거를 의미하겠죠. 그러면 첫 번째 이 엑스와 마이너스 사를 곱하면 마이너스 팔 엑스가 되고요. 그 다음에 플러스 삼과 마이너스 삼 엑스를 곱하면 마이너스 구 엑스가 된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. 자, 이걸 동류항의 계산에 의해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칠 엑스가 되는 거죠. 바로 이 마이너스 십칠이 우리가 구하려는 a의 값이 되니까요. a는 마이너스 십칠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면 되겠죠. 자, 문제 풀어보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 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십이, 이것이 x 마이너스 이라는 것을 인수로 가질 때 그랬어요. 그러면 뒤를 맞춰주셔야겠죠. 뒤는 어떻게 되냐면요.
자, 일단 최고차항의 계수가 오란 얘기는 여기에 앞에는 현재 일이 있는 거니까요. 뒤에는 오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오엑스꼴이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고요. 자, 그 다음에 상수항이 마이너스 십이이기 때문에 요 마이너스 이와 요 상수항을 곱해서 마이너스 십이가 돼요. 그러니까 플러스 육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. 자, 이때 상수 a의 값을 구하여라 그랬으니까 이렇게 곱한 것과 이렇게 곱한 것의 합을 의미하겠죠. 그러면 육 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, 오, 십 엑스가 되는 거니까요. 요건 마이너스 사 엑스가 됩니다. 여기서 만족하는 a의 값은 바로 이 마이너스 사를 뜻하기 때문에 보기에서 일 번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죠. 쌍둥이 문제입니다. 다항식 십육 엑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십오가 팔 엑스 플러스 오로 나누어 떨어진다. 즉 팔 엑스 플러스 오가 약수가 된다 이런 뜻이거든요. 자, 뒤에 걸 정해야 되겠죠. 자, 최고차항의 계수가 십육이기 때문에 앞에 있는 팔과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요놈을 곱해서 십육이 돼야 돼요. 그러니까 이라는 거 알 수 있고요. 즉 이 엑스꼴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상수항이 마이너스 십오이기 때문에 플러스 오와 뒤에 있는 것을 곱해서 마이너스 십오가 돼야 돼요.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이라는 거 알 수 있겠죠. 자, 이렇게 나왔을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상수 a는 바로 일 차항의 계수, 얘네 둘이 곱한 거라는 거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첫 번째 팔, 삼, 이십사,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고요. 두 번째는 플러스 오, 이, 십 엑스, 플러스 십 엑스가 된다는 거 알 수 있네요. 자, 동량의 계산을 해보면 마이너스 십사 엑스가 되겠죠. 자, 여기서 마이너스 십사가 바로 a의 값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네요.